이 시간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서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서부터 이십오 절을 제가 개역 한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를 인하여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가라사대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중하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가까이 나아가 가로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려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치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불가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균등히 하심도 불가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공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아멘. 여러분은 지금 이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서부터 이십오 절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에게 감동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어떠한 감동이 있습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이런 믿음 갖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정말 저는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서 여러분은 어떤 부분에서 감동이 옵니까? 십팔 절에 보면 강대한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은 드디어 아들을 주고 이 아들을 통해서 그 강대한 나라를 이루는 그 목표를 이루기 시작하셨다라고 하는 여기에 감동이 있습니까? 좋습니다. 참 좋습니다. 그런데 이 강대한 나라는 마태복음 일 장을 보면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이어지는 나라입니다. 어떤 분들이 말하는 천년 왕국을 바라보면서 그 나라로 향하는 나라인 겁니다. 이 땅 위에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만들어가는 그 나라, 현실적인 그 나라인 것입니다. 그 나라를 왜 허락하셨는가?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의와 공도를 행하는 나라이니 의와 공도가 담겨져 있는 그 나라에만 의와 공도가 있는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으나 온 세상에 이 나라 때문에 하나님의 의와 공도, 공평과 정의가 실현되도록 하는 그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내용이 여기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정의가 무엇인지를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하는 것은 소돔과 고모라가 지은 죄 때문입니다. 그 소돔과 고모라가 아브라함이 보는 데서 멸망을 당하고 그 멸망당할 것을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미리 보여주고 알려주고 또 어떤 반응을 갖게 했을 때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세 천사를 소돔과 고모라로 보낸 목적은 하나님께서 소돔으로 인한 울부짖음이, 강포함으로 인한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그 죄악이 심히 중한 것을 알게 되셨고, 그래서 정말 내 귀에 들린 것과 똑같은지 실상이 그런지를 확인하려고 천사들을 직접 보냈습니다. 마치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내가 직접 보고 확인하는 것과 같은 그 어떤 테스트 결과를 확보하기 위하여 천사들을 보낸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가서 확인하지 않으면 모르시겠습니까? 영원 전에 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이 언제 어떻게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예지하지 못하셨습니까? 그러면 왜 이제 와서 소돔과 고모라의 실상을 확인하러, 테스트하러 천사들을 보내시겠습니까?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은 한편으로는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중요한 그것은 아브라함에 대한 테스트였습니다. 이 테스트는 아브라함을 꼬꾸라뜨려서 탈락시키기 위한 테스트가 아니라 더 높고 깊은 단계로 나아가도록 그에게 자신이 지금 어떤 단계에 있는지를 스스로 확인하고 우리에게 아브라함이 지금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을 얼마나 깊이 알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정말 잘 알아야 됩니다. 어디부터 봐야 됩니까? 이십오 절서부터 보셔야 됩니다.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불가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균등히 하심도 불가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공의를 행하실 것이 아닙니까? 세상을 심판하시고자 한다면 공의롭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요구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십사 절에 주목을 해서 보십시오. 그 성중에 의인 오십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치 아니하시겠습니까? 용서해야 된다는 판단을 내리고 그래야 공평한 것 아닙니까? 그게 정의 아닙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고 간청하고 있고 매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뭘 주장하고 있는 겁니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이 있으면 그 오십 의인은 살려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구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 성중에 의인이 있고 악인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직 정의만을 생각하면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뭐라고 얘기하는 것이 정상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악인은 지옥에 던져야 됩니다. 그런데 의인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적을 행하시는 분이니 그 의인은 쏙 빼내서 구원을 주십시오. 그러면 공평한 겁니다. 죄 지은 사람은 벌을 내리시고 의인은 살리시고 그래서 잘 살게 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공의, 공평과 정의를 산술적으로 계산하고 기계적으로 계산을 하면 딱 그렇게 의와 악으로 나눌 수 있지 않습니까? 공의의 한 단면이 전부라고 생각을 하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특히 이십사 절을 유심히 보면 의인만 살려달라, 의인만 구원해달라가 아니라 그 의인 오십 때문에 그 성 전체, 그 지경 전체를 심판하지 말고 구원해 주셔야 되고 용서해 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간청했습니다. 이 성 전체를 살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악인을 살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간청에 하나님께서 동의해 주신 것입니다. 이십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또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중하니 내가 심판하러 가야겠다. 그런데 확인해야겠다라고 하는 말을 일부러 아브라함에게 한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아브라함의 가슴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하나님이 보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맞습니다. 공의롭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진짜 공의가 무엇입니까? 의인 오십이 있어도 저 성을 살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저 악인들도 살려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어떻게 이적적으로 멸망시켰는가? 하늘에서 유황불이 내려와서 한순간에 어떻게 저 성이 멸망을 당했는가? 저게 역사적 사실인가? 여기에 대해서 과연 무슨 증거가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역사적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어떤 지점을 보기를 원하는가? 무엇을 깨닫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가? 그리하여 수천 년 전에 이 역사적 사건을 우리가 들여다보게 하시는가? 왜 여기서 우리가 아브라함이 어떻게 기도했는가를 보게 하시는가? 우리가 다시 여기서 십팔 절서부터 이십오 절을 정리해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아브라함이 바라보는 강대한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정의로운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정의는 하나님의 정의인데 이 하나님의 정의가 하늘에서 쏟아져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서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어가는 그 믿는 자, 그 약속의 후계자, 하나님의 자녀들이 무엇을 행해야 되는 거예요? 여호와의 도를 지키는 거예요. 여호와의 도, 지금 이 구약 성경에 있는 여호와의 도는 십계명이며 율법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율법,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그것을 지키는데 그 말씀을 지키는 이유가 의와 공도를 행하는 것입니다. 의와 공도의 추상적 개념이 아닙니다. 믿는 자의 도리이고 올바른 정의의 길을 행하여 이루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추상적으로 정의는 이런 거야. 악을 심판하고 의를 칭찬하며 상을 주는 것, 권선징악하는 것, 이렇게 머릿속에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정의를 하나의 칼날이라고 생각하면 이 칼을 어떻게 쥐고 누구를 향하여 어떤 식으로 행할 것인가, 어디에 어떻게 내려칠 것인가, 그 점을 아는 것이 행하는 것입니다. 두 개의 나무를 겹쳐서 여기에 못을 박는다라고 할 때 우리는 간단히 생각합니다. 망치로 치면 돼. 그런데 여러분, 지난 십 년, 이십 년 동안 망치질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사람에게 망치를 쥐어주고 망치질을 해봐라. 어디서부터 틀립니까? 망치 자루에 어디를 쥐느냐, 그리고 망치를 어떤 식으로 내려치느냐. 날마다 망치질을 해서 망치질의 도 같은 사람과 처음 망치를 잡은 사람의 모습은 그냥 봐도 압니다. 못이 하나밖에 없을 때 낭패를 많이 겪겠죠. 못이 나무에 쑥 들어가지 않고 못이 휘어져 버리지 않습니까? 해보면 알게 되는 그것은 해보기 전에 머릿속에 있는 것과 차이가 있는 경우가 아주 많지 않습니까? 여기서 의와 공도를 부르짖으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의와 공도를 행하라. 그런데 의와 공도를 행할 때 처음부터 끝까지 옳고 그름만 가지고 가게 되면 무언가는 이루겠죠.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뜻이겠습니까? 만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시험을 하시겠습니까? 많은 계명을 우리에게 주시겠습니까? 우리에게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의와 공도를 행하는 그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거를 누가 알아야 되는 겁니까? 아브라함의 책임은 무엇입니까? 이 강대한 나라가 정의의 나라, 하나님의 공도의 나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나라가 되도록 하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그 기초석의 책임이 아브라함에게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뭘 가르쳐 줘야 돼요? 야, 너는 하나님의 나라가 될 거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거야. 강대한 나라가 될 거야. 아무도 너를 덤비지 못할 거야. 그래서 너는 정의의 칼을 뽑아서 저 악인들을 무조건 쳐 죽여라. 이렇게 가르치겠습니까? 이런 건 안 가르쳐도 자기 성질대로 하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진짜 정의가 무엇이며 정의를 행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원리와 마음을 먼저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정의가 무엇인지가 아니라 정의의 심장에 무엇가 있느냐. 자비로 말미암는, 자비를 그 심장으로 가지고 있는 정의. 그것이 지금 아브라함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이 죽는 건 당연한 겁니다. 선한 사람이 구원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아브라함의 심정은 이걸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할 만한 의인이 단 한 사람만이라도 있다면 그 의인이 저 성중에 살고 정상적으로 인정받으면서 살 수 있다면, 살고 있다면 저 성은 지금 멸망시켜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그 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심판을 미루어 주십시오라고 지금 말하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통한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심장 속에 지금 당장 심판을 행하시고 멸망케 하시겠다라고 하는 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그 심판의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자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심장 속에 자비의 마음이 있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마음 속에 그 엄정한 가혹한 심판을 행하시는 그러한 용단을 내리고 결단을 내리고 집행자로서 천사들을 보냈지만 그 속에 자비의 뜨거움이 가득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 시작한 이 강대한 나라는 공의의 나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공의의 나라지만 무엇이 가득한 공의이겠습니까? 자비가 가득한 공의인 겁니다. 긍휼이 가득한 공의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선택한 교독문 오십구 번은 시편 백삼십육 편의 일 절서부터 십이 절입니다. 모든 후렴구가 무엇입니까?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얼마나 그 인자하심이 우리를 감동하게 하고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생각하면 가슴이 얼마나 벅찬지 모든 문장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께 감사하라. 왜 감사해요? 나에게 놀라운 보물을 주어서 나에게 왕의 자리를 주어서 내 기도에 응답하여 선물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인재를 주시고 재물을 주셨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닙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을 보십시오. 무엇을 감사합니까? 저 하늘이 저 하늘이어서 혜택을 입는 사람은 믿는 자들만입니까? 땅이 물 위에 있어서 육지가 있어서 마음대로 뛰어다니고 집을 짓고 살 수 있어서 고마운 이들은 의인들만입니까? 악인들도 그렇습니까? 의인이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잘 벌지만 악인들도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잘 법니다. 그래서 감사하다. 이렇게 감사하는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놀라운 마음입니까? 저 악인에게도 하나님께서는 햇빛을 비춰주시고 저 악인도 숨을 쉴 수 있도록 공기를 주시고 저 악인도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도록 밤을 주시고 좋은 집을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악인에게도 햇빛 비춰주심을 감사합니다. 악인이 숨을 잘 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러니 나도 저 악인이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고 저 악인이 목마를 때에 물을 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나도 악인 가운데 한 사람이었습니다. 내 가운데 죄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지금 심판하신다면 과연 나는 객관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통과할 수 있는 공로, 나의 공로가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가 아니고서는 나는 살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를 값없이 주심으로 내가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면 저 악인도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적용받고 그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야 마땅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여러분, 이 헤세드라는 단어가 얼마나 놀라운 단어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 헤세드는 은혜라는 단어이기도 하고 긍휼이라는 단어이기도 하고 사랑이라고 번역을 해도 전혀 무리가 되지 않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날 신학 공부를 하면 하나님의 인자는 무엇이며 자비는 무엇이며 은혜는 무엇이며 하면서 다른 것으로 설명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역사하신 그 어떤 역사의 세부적이고 치밀하게 들여다보았을 때 드러나는 특이점을 보는 겁니다. 그런데 은혜이든 사랑이든 긍휼이든 인자함이든 한 분 하나님께서 가지신 한 마음에서부터 나온 것이므로 궁극적으로 하나인 겁니다. 하나님은 곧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곧 자비이십니다. 하나님은 곧 인자, 즉 친절하심입니다.
그 하나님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도 하나입니다. 근데 그 정의와 하나님의 인자는 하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한히 지혜로우신 분이고 하나님의 존재는 무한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자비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그것이 어떻게 하나인지 우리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배웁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배워라. 그리고 정의롭게 행동하라. 그러나 그 정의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로움, 하나님의 따사한 친절함, 이런 것이 있어야 된다. 잊어서는 안 된다. 따라서 우리가 정의의 칼을 휘두를 때에는 악을 처단하되 그 처단을 통해서 강자의 혹은 나의 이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악인의 그늘에서 신음하고 있는 약한 자를 해방하고 구제하고 구원하고 평화롭게 하는 것. 이 과정으로 나아가는 것이 지상에 있어서의 하나님의 나라, 지상에 있어서의 메시아의 나라, 지상에 있어서의 신자들이 이루어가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나라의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개념적으로 하나님의 정의를 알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지를 알고 무엇이 악이며 무엇이 선인지를 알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의 믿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할 때에 그 구원을 통해서 우리가 느끼고 경험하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자녀 삼으시는 그 하나님의 친절하심, 그 따사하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심이 우리의 가슴에 사무치고 가득 차서 거기서부터 발현되어서 나올 때에 정의의 모습으로도 나와야 되는 겁니다. 단적으로만 보면 울부짖은 그들도 같이 멸망당했습니다. 울부짖은 그들도 억울하게 착취를 당하고 강포를 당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들도 악인이었던 겁니다. 예수 안 믿어서 악인이 아닌 겁니다. 악을 당하지만 그들도 악을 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아브라함은 그걸 다 알고 있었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가 있고 악을 당하는 자가 있는데 그들도 악인이었던 겁니다. 지금 악인을 위해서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억울하게 지금 죽기에는 억울한 사람을 향한 연민이 있었던 겁니다. 불쌍히 여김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악인들조차도 선한 사람들을 통하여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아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불쌍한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강대하기를 원하는가? 하나님의 나라를 원하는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가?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라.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을 배워라. 그것은 불쌍한 자들에게, 선을 행하고 자비를 베푸는 그 마음이다. 그 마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의 신앙과 우리 교회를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저 어두운 세상을 향하여 저 멸망당할 저 세상에 속한 악한 저들이 그래도 사람이며 하나님의 피조물이기에 그들을 향하여 자비를 베풀고 선을 베풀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고 하나님의 자비로움을 맛보면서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도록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가. 선하고 자비를 행할 때에 일시적으로 고난을 당하고 손해를 보며 가난해질 수 있으나 결국 하나님께서 그런 교회를 복주시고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함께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실증해 주는, 하나님은 이렇게 살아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린 그런 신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한 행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정직한 용기를 갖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합시다.